백삼십 로그 삼십 미터권 조류를 따라 고속으로 흐르면서 광활한 벌판 두 곳을 지나갔습니다. 다목 말미잘로 잠식당한 슬프고 으스스한 벼록 산호 벌판을 지나자 새하얀 수지 맨드라미 산호 벌판이 나타났습니다. 어떤 단어로도 표현하기 힘든 어메이징. 하지만 아시죠? 환상적인 장면을 만났을 때 꼭 따라오는 법칙 하나. 카메라가 없다.
이수의 다이브로그.
범섬 콧구멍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거꾸로 오른쪽 콧구멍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이제 왼쪽 콧구멍으로. 콧구멍 안에도 다양한 물고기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파랑돔, 청줄돔, 아홉동가리, 세줄 얼개비늘. 어? 지렁이? 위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놓친 미끼이겠죠? 줄 벤자리돔대가 지나가고 촘촘히 모여있는 줄 도화돔을 지나자 바로 해송. 이것이 제주죠. 곧이어 red, blue, 오렌지 컬러풀한 벼록산호들. 어디론가 바삐 가는 땡땡이 복어, 세상 느긋한 쏠배감팽. 하나 건너 하나 발견되네요. 이 녀석은 아기를 가진 것 같습니다. 배가 볼록하네요. 요 위치에서 영상을 담으니 다이버들 수족관 느낌 나네요. 개구쟁이 현철이, 이번에는 노젓기 포즈야? 콧구멍 포인트 어떠셨어요? 양쪽 콧구멍 한 번씩 들어갔다 나와서 주변 둘러보기. 딱 좋네요. 느릿느릿 복어 실제 속도입니다. 다목 말미잘에게 손가락 하나 내어준 벼록산호. 여유롭게 유영하는 stingray. 거꾸로 다이빙하는 현철 다이버. 저희는 지금 가이드 강사님을 따라 칼바위로 가고 있습니다. 자리돔대, 그리고 범돔대.
고개 들어 하늘 위는 전갱이떼, 알록달록한 산호와 말미잘들이 수북히 덮여있는 암반이 보입니다. 가이드 강사님이 살포시 안착한 바로 이곳이 칼바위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칼 모양이라고 설명해 주시네요. 바위가 칼 모양이라 놀라운 것은 아니었어요. 마침 들어온 햇살에 다양한 칼라를 뽐내는 말미잘들. 해송의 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아이쿠, 너는 누구니? Frogfish. 완전 귀여운 녀석. 납작하고 노랗고 선칩 과자처럼 생긴 나비고기 한 쌍과 마주치며 지나가는 거북목. 이곳은 정말 리듬 있게 돌아가는 바닷속 소사이어티를 살짝 방문한 기분이 들게 하는 포인트입니다. 현철이와 민준이, 이수와 지선이 손을 꼭 잡고 상승하네요. 왜? 행복해서? 정말 good good 다이빙이었어요.